이 파스퇴르란 브랜드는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워낙 좀 레벨이 있습니다.
그럼요.
우리 어머님들 진짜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요구르트 하나, 우유 하나 이렇게 결정하실 때도 보통의 일반적인 우유라던가 요구르트보다는 가격이 원체 고가고요.
네, 맞아요.
보통 여러분 많이 기억하시는 것이 바로 요 요구르트병 기억나실 것 같은데 진짜 이 식이섬유가 원체 풍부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또 많이 드셨던 바로 그 요구르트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그래서 쾌변 요구르트를 따로 구매해서 드셨다면 오늘은요, 두유의 건강과 또 그 쾌변 요구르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식이섬유까지 한꺼번에 섭취할 수 있는 쾌변 두유를 만나보세요.
예. 저희가 한번 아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옆쪽에 보시면 오늘 여러분 그 콩의 영양과 그다음에 식이섬유의 영양 같이 만나실 수 있는데, 자, 대표적인 콩도 일반 콩이 아니라 콩과 더불어 그다음에 이제 검은 콩, 블랙 FOOD 여러분 대표 주자죠.
네. 네.
옆쪽으로 와보겠습니다. 검은 콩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거기다가 검은 참깨로 또 한 번 더 고소함을 드리면서 바로 치커리예요.
네. 이게 대단합니다.
치커리, 그럼요. 아니, 식이섬유의 산실이라고 하는 이 치커리 식이섬유를 무려 한 680g에서나 얻을 수 있는 그 식이섬유를 그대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세계적인 권위 있는 잡지죠. 여러분 타임지에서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가운데 공통점들이 바로 이 식이섬유가 안에 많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도 식이섬유를 많이 챙겨 드셔야 되는데요. 자, 오늘 여러분 식이섬유 지금 7,500mg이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요 정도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지금 사과가 2개입니다. 그리고 오이가 4개, 심지어 바나나도 4개, 키위와 딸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정도의 분량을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실은 여러분 혼자서 드시려면 이게 좀 버거우실 거예요.
<gasps> 네. 맞아요. 하지만 오늘 쾌변 요구르트는 이 식이섬유를 이만큼 가지고 있으면서 또 두유의 그 고소함까지 다 간직하고 있으니까 이 시간은 정말로 꼭 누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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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콩의 영양 또 식이섬유의 영양 여러분 같이 챙겨볼 수 있어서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요.
네.
지금 아이들이 이제 학원 막 가서 이제 학원 끝나고 나면 막 허기지고 배고프니까 근처 편의점에서 이제 뭐 컵라면이라던가 삼각김밥으로 대충 때우는 경우 많이 있는데 요거 여러분 두유 하나 챙겨주십시오.
맞아요. 네.
아이들에게 여러분 영양도 만점이고요.
그럼요.
일단 맛있는 식이섬유니까 얼마나 좋으세요.
맞아요.
네.
아니, 특히 아침에 또 굶고 나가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예.
저희가 빨대로 이렇게 한 팩, 한 팩, 한 팩 포장이 돼 있다 보니까 그냥 나가실 때 요거 하나 그냥 주머니에 넣고 나가시면 굶는 일 없이 조금 든든하게 하루아침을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너무 괜찮죠. 요게 여러분 백화점에서 현재 요 파란색 요 케이스는 지금 한 팩당 1,000원씩에 아예 현재 판매가 하고 있습니다.
1,000원. 네.
근데 오늘 여러분 정말 기분 좋은 조건으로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빛깔 한번 보여드릴게요. 빛깔 자체가 아주 진해요.
네. 아니, 두유 하면은 사실 굉장히 이렇게 좀 껄끄럽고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텐데 참 이 콩의 이런 고소함과 이런 좀 이렇게 달달하면서도 이 복합 올리고당을 함유하고 있으니까 장 건강에까지 이렇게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네. 네. 건강이 그냥 콸콸콸콸 쏟아지죠.
네.
진짜 여러분 이렇게 한 입 드셔도 아우, 진합니다.
아, 네.
진짜 제가 두유 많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만 파스퇴르 브랜드를 선호하시는 이 매니아분들이 있는 이유가 벌써 품질이나 맛이 틀려요.
그럼요. 네, 아니 그렇기 때문에 백화점에 입점이 돼 있고 백화점에서 보셨던 그 동일 상품이 맞습니다.
네. 네.
백화점에서 1,000원, 1,100원 주고 구매하셨다면 오늘은요, 3월 중 단 하루의 조건으로 보여드리는 아주 좋은 혜택이니까 꼭 가져가세요.
이 차별화된 공법이죠.
네.
여러분 파스퇴르 여러분 우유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 저온 살균 공법으로 진짜 우리 어머님들 사이에서 입소문 나 있는 대표적인 오늘 프리미엄 브랜드.
네.
자, 파스퇴르의 두유가 지금 110팩이 준비가 되는데 저희가 3월에 여러분 단 한 번의 조건, 지금 자동 주문 전화 10% 일시, 또 오늘 스마트폰 앱 이용하시면 추가 10% 더해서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무려 19% 할인돼서 온 가족이 넉넉하게 드실 수 있는 양을 지금 48,520원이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스마트폰 앱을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세상에 거의 19% 할인된 금액으로 오늘 쾌변두유 110팩을 다 챙겨드릴 테니까 얼른 스마트폰 앱으로 들어오세요.
자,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유당이라던가 콜레스테롤 제로입니다. 불검출. 오늘 믿고 드실 수 있는 자, 대표적인 프리미엄 브랜드 파스퇴르의 오늘 쾌변두유 주문 전화 받겠습니다.